자, 하실 분 말씀해주세요. 초대해드릴게요. 자기 할래? 자기 할래? 어, 오, 길상님. 그 다음에 개파님. 한 자리는 랩님. 어, 랩님 나찬으로 왔어. 오, 할게요. 나찬이다, 나찬. 음.
주사위 던질 수 두 번째 차례네요.
두 번째 차례네요. 자, 한번 볼게요. 랩님은 나찬. 그 다음에 개파티님은 해변의 에스텔. 그 다음 길상님은 각성 미스티네요. 음, 저는 핀 이렇게 있습니다. <laughs> 팔.
팔,
나찬 주컨, 주컨 괜찮나 모르겠다. <laughs>
더블, 이,
오, 잘 먹는데.
더블, 십,
어, 내가 이겨야지.
더블, 십이.
십이.
여기는 안전해요.
십이! 뭐야? 이씨, 주컨 써야겠네. 십이! 어, 뭐야?
이,
야, 이거 주작 아니야, 진짜?
세요.
와, 님들 봤죠, 방금?
십이.
와, 주작이다, 진짜, 맞지?
여기는 안전해요.
와, 씨.
구,
구.
삼. 여기는 안전해요.
구 컨 이상해. 응. <laughs>
라운드 종료.
뭐야? <laughs> 뭔데? <laughs> 와, 진짜. 육. <laughs> 나찬, 주사위 튀어라.
감옥에서 좀 쉬,
육.
감옥에서 좀 쉬세요.
오, 난 오 할래. 아, 왜 이리야? 와, 주컨 봐라. 씨, 님들 봤죠? 주컨 이상하다니깐요.
사,
사. <laughs> 일.
일.
아이고!
감옥에서 쉬세요.
<laughs> 아, 그러면 나 사 해야 되겠다. 어, 뭐야? 왜 자꾸 일만 나와, 나는. 뭐야? 아, 진짜. 육. 아, 뭐야.
여기는 안전해요.
아, 씨.
육.
아, 큰일 났네.
여기는 안전해요.
어, 나 육. 아, 다행이다. 잠깐만. 육. 아, 씨, 나 꼴찌하겠다.
육, 일,
일. 오예! 오예! <laughs> 다 따라왔어. 오예! 오예, 오예!
일, my turn.
<laughs> 잠깐만.
일,
어, 아, 뭐야. 왜 또 일이야. 아, 이길 수 있었는데, 진짜.
육,
육. 아, 길상님이 일 등 하겠는데?
육, My turn.
육. 아, 아.
일.
누구, 누구한테 하지?
해주세요.
<laughs>
일.
어! 와! 와, 뭐야! 아, 진짜! <laughs> 와, 주작 아니야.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와, 진짜. 아, 승질나. 아.
시작해요.
<laughs> 아, 진짜.
더블, 십이.
<laughs> 아, 델롱데이다, 진짜. 와. 그니까. 와, 길상님. <laughs> 구. 아이고. <laughs> 아, 랩님 일 등 했네. 아, 참네.